또 화학적인 공정이에요. 그 다음에 중화하는 거, 산화와 환원도 화학적 공정에 속합니다. 비누화, 이온 교환, 오존 분해. 아까 유브이는 뭐였어요? 유브이나 microwave는 물리적 공정에 속했어요. 비교해서 한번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 산화와 환원을 한번 구분하셔야 돼요. 자, 산화, 산소를 얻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수소를 잃는 거예요. 자, 환원은 뭐예요? 산소를 잃는 거고 그 다음에 수소를 얻는 겁니다. 이거를 산화와 환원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자, 금지되는 공정 보겠습니다. 금지되는 공정은 기억하셔야 돼요. 자, 탈색 탈취인데 언제? 동물유래일 때만. 불활성 지지의 탈색 탈취는 물리적 공정에 속했습니다. 자, 알파선, 감마선, 방사선에 조사하는 것도 뭐에 속한다? 금지되는 공정에 속한다. 자, 설포나, sulfate 뭐 이런 거 설포나라고 보시면 되고요. Oxide가 들어간 애들도 안 돼요. 그 다음에 당연히 수은화합물, 수은, 예, 기타 허용, 비의도적 기타 검출 허용 한도잖아요. 일 마이크로그램만 들어있게 하는 굉장한 거니까 얘도 안 됩니다. 그 다음에 포름알데히드 사용한 것도 안 돼요. 포름알데히드도 사용할 수 없는 대표적인 원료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금지되는 공정입니다.